봉사자들이 그냥 많이 오시니까 그냥 금방금방 하시네.
네, 잠시만요.
선생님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우리 구조대장님 봉사하는데 동참하려고 왔습니다.
네. 아, 이분이 구조대장님이세요?
네.
네.
최고입니다.
아, 최고예요.
네.
뭐 저런 거 좀 찍어. 그렇게 많은 거. 저거 누가 다 먹을까?
아니, 여기 저 봉사 활동하는 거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셔야죠. 왜 하시는 거죠?
그렇게 질문하면 좋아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추석 맞아가지고 아, 여기 쪽방촌
예, 아주 예, 추석 맞이해서 어르신들 좋은 음식 좀 대접도 못 해드리는데 이렇게 좀 와서 봉사해서 맛있게 좀 해드리려고.
앞으로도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나는 뭐 하잖아.
네, 오늘 어, 구월 마지막 날 어, 명절, 추석 명절을 앞에 두고 지금 어, 많은 분들이 와서 지금 봉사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어, 이 음식들은 에, 모두 어, 어려우신 에, 쪽방에 계신, 에, 쪽방촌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어, 나눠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벌써, 벌써 나갔대.
네 시 안에는 끝나나 했더니 그래도 빨리 끝나겠다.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쪽방상담소에 창신동 쪽방상담소에 김나나 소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행사하는 게 뭔가요? 행사하는 게 무슨 행사인가요?
아, 저희 추석에 주민들에게 이제 추석 기간 동안 맛있게 드시라고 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전.
네.
보통 몇 가지 종류예요, 이게?
지금 저희가 여덟 가지요.
허, 그렇게 많아요?
네네, 많습니다.
어. 아, 거기 몇 명이나 되는데 이렇게 많은.
저희가 이백 명이 조금 안 돼요.
아, 그렇군요.
네네.
어, 이번에 그럼 이 쪽방촌 어르신들이 아주 편안하시겠네요. 아주 푸짐하고, 어, 명절을.
즐거운, 네, 풍성한 추석 명절 보내시도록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어, 역시 김나나 소장님 덕분에 어, 모두가 편안하고 즐거운 명절을 맞이하게 돼서 아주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응급구조 된 것도 있네. 아, 발도 다쳤는데 좀 쉬어가면서 하세요. 네. 다리도 아픈데. 아, 또 맛있는 거 하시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는 뭐 교대도 않고 하시네 세 분은.
예.
이제 와셨구나고.
아, 맛있는 거 하시네요. 아니, 왜 울어요?
자, 심마이, 김천 심마이입니다. 네, 끝입니다.
아주 아주 잘하시는.
네, 이상 지금 어, 전을 부치고 있는 동대문 쪽방촌에서 쪽방 상담소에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요즘 남자들 이런 거 못하면 집에서 밥을 안 준다. 네. 옛날에는 뭐 부엌은 무조건 남자 차지. 그럼요.
안녕하십니까. 최고입니다.
그럼 쫓겨나.